문성유 캠코 사장, 이강덕 포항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포항시 다원복합센터 건립을 위한 위·수탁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캠코 공유재산 위탁개발의 제도를 활용해 포항시 재정 부담은 최소화하면서 일부 행정공간과 함께 포항지역의 주민 필요생활 SOC를 적기에 공급하기 위해 추진되었습니다. 이번 사업은 총 450억 원 규모로 캠코와 포항시가 협력해 2025년까지 지상 4층, 지하 1층, 실내 수영장, 다목적 체육관, 청소년 문화의 집, 다함께 돌봄센터 등으로 구성된 생활 SOC 복합시설을 건립합니다. 캠코는 이번 사업으로 포항시 행정 업무 환경 개선뿐 아니라 함께 조성되는 문화체육 공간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생활 편익 향상과 청소년 아동 중심의 지역 공동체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